자, 우리 지난번에 잠깐 봤던 거죠. 비유에 대한 걸 우리 배웠었었는데, 그래서 어, 승재한테 질문을 선생님이 좀 이제 해볼 거예요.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한번 설명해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. 비유란 게 뭐죠? 혹시 본인이 아는 한도 내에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합시다.
비유는 그, 그거죠. 이제 빗대어 좀 다른 사물 같은 거를 이제 빗대어 표현하는 건 다른 말인데.
그래서 비유라는 게 어, 대상을 어떤 빗대어서 표현하는 거, 빗대어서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다른 사물을 사용을 합니다. 응.
음,
어, 지난번에 했던 그 예시가 뭐였어요?
뭐, 좀 바람?
음, 선생님이 노래를 어, 노래를 잘 부르진 못하지만 한번 다시 한번 노래를 불러볼게요. 사과 같은 그 다음 나오는
아, 내 얼굴.
내 얼굴, 그쵸? 어, 근데 그 내 얼굴 그 다음 가사는 혹시 뭔지 알고 있나요?
이쁘기도 하지요.
그렇지. 어, 사과. 마우스가 더 나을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사과 같은 어, 네, 네.
두 개를 서로 같은 의미로 같다고 표현하는 거예요.
그럼 비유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우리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첫 번째로는 가장 많이 하는 거 직유법이에요. 한번 직유법 예시 하나 들어볼까요, 승- 승재?
음, 예시요?
음흠.
그냥 아까 한 그거 아닌가요? 그 사과 같은 내 얼굴.
어, 좋아요. 사과 같은 내 얼굴. 음, 그게 대표적인 예시라고 할 수 있겠죠. 무엇 무엇 같이. 어, 처럼을 이용해서도 한번 예시를 들어볼까? 똑같은 걸 써도 돼요.
네 얼굴은 사과처럼 동그랗다.
음, 아주 잘했어요. 네 얼굴은 사과처럼 동그래. 음, 사과처럼 예뻐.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. 어, 뭐뭐인 듯이 이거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? 예시를 어떤 걸 들 수 있을까?
듯이.
음, 음, 듯이.
뭐가 있죠? 듯이?
고민하는 것도 되게 좋은 거예요. 음, 생각을 해보는 거니까. 뭐뭐인 듯, 뭐뭐인 양. 뭐, 예를 들면은 그런 말 있어요. 되게 배가 고파서 뭔가를 막 먹어. 밥을 막 먹어요. 그런 것들을 걸신 들린
네. 아,
듯 먹는다. 이런 말이 있죠. 이때 걸신이란 거는 이제 거지신을 얘기를 하는 건데 걸신 걸린 듯 하는데 실제로 거지 귀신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.
그죠.
비유를 써서 표현을 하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은유법. 아까 직유법 같은 경우는 A는 B처럼 A는 B인 듯 이었다면은 은유법은 A는 B다 라고 그냥 탁 던져버리는 거예요. 어, 은근히 동일한 것인 것처럼 은근히 진짜 이게 이거인 양 표현을 하는 게 은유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.
음,
그래서 원관념과 보조관념이 딱 처음 봤을 때는 확실하게 무엇이, 무엇이 원관념이고 무엇이 보조관념이지 하는 것들을 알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은유법 예시 또 들어볼까요? 아, 혹시 그 얼마 전에 그 우영우 드라마 본 적 있어요?
어, 네.
그 우영우 드라마에서 그 주인공이 자기 이제 제일 친한 여자 그 동료한테 어 동료가 나는 그건 뭐야 영우야 나는 뭐야 라고 했을 때 뭐라고 했었죠?
너는 봄날의 햇살이야 라고 얘기를 했던 어, 그게 은유법이에요.
아,
봄날의 햇살 같아 라고 했으면은 이제 어, 직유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. 봄날의 햇살이야. 음, 그래서 너는 봄날의 햇살이야. 막 뭐 얘기해 주잖아요. 막 이런저런 얘기해주고 너는 항상 날 챙겨줘.
그죠.
너는 뭘 해줘. 그래서 난 너 때문에 진짜 뭐 도움 많이 받고 그래서 너는 봄날의 햇살이야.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여기서 표현하고자 싶, 하고 싶은 거는 뭐예요? 원관념은 그렇지.
너는
원관념은 너가 되고 그 보조관념은
봄날의 햇살이야.
그렇죠. 봄날의 햇살. 여기가 보조관념이 되는 겁니다. 은유법 어렵지 않죠? <clears throat>
네.
다른 얘기 예시를 하나 더 들자면은 옛날에 이제 뭐 요즘도 이건 쓰는 말이거든요.
예,
좀 이제 나이가 있으신 분들 술 한잔 하시고 그러면은 분명히 그날 이제 막걸리를 드시고 오셨거든요. 근데 집에서 어 아빠 뭐 할아버지는 지금 뭐 어디 계셔?
네.
근데 음 할아버지 지금 약주하고 주무셔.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걸 들어본 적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약주라는 거, 어 약주가 실제로 있는 술일까요?
네. 아, 있긴 한데 거의 안 먹지 않나요?
음. 그렇죠. 어, 있긴 있어요. 근데 이거를 뭐 진짜 취하려고 마시고 이런 개념의 술은 아니라는 거죠. 뭐 술이 약이다 이렇게 <laughs> 얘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보통 말하는 약주는 진짜로 약간 전통주, 뭐 전통적으로 이제 뭐 또는 어떤 이제 어, 한의학에서 쓰는 그런 종류의 약이 있는데 약술이라고 있어요. 근데 그게 우리 파란 병, 초록색 병에 담겨 있는 참이슬은 아니라는 거지. 어. 그래서 이런 술을 마셨지만 어쨌든 간 약주라는 어, 술의 한 부분을 가지고 와서 전체적인 거 아무거나 다 그냥 약주라고 표현을 하는 거, 이런 것들이 제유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음,
좋아요. 반면에 환유법은 역시 뭐 이제 어떤 개념으로 다른 걸 설명하기는 하는데 그거랑 밀접하게 연결돼 있는 어, 그런 걸 갖고 온 건데 여기 예시에서는 요람에서 무덤까지라고 돼 있죠.
음,
요람이 뭐죠?
요람?
음,
그 사람이 태어나는 그런 거 아닌가요?
음, 좋아요. 애기 침대 같은 거예요. 음, 애기 침대 여기 이제 베이비가 이렇게 이렇게 있죠.
음,
음. 어쨌든간 <laughs> 요람에서 무덤까지, 그쵸? 무덤까지.
네,
그러면은 이거 자체가 이 요람이라는 요 바깥에 요 요람이라는 게 태어남을 뜻하는 건 사실 아니라는 거죠.
그쵸.
어, 이거 자체가 태어나는 건 아닌데 이거를 주로 쓰는 게 아기들이니까 아, 그래서 탄생과 밀접한 사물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. 음, 비슷한 걸로 어, 뭐가 있을까?
어,
아기 젖꼭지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고 또 그런 것들.
딸랑이,
어, 좋아요. 음.
그래서 그런 것들을 쓰는, 그걸 통해서 자연스럽게 아, 태어나는 것 또는 이제 막 이제 막 탄생 이런 것들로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고, 반대로 요 무덤, 음, 무덤 역시도 무덤 자체가 바로 죽은 사람을 의미하는 건 아니긴 해요.
음,
근데 사람이 그런 사람이 묻혀 있는 곳이 무덤인 거잖아요.
그쵸.
그래서 죽음 그 자체는 아니지만 죽음이랑 밀접한 거인 무덤을 빌려서 탄생에서 죽음까지라는 의미를 자연스럽게 줄 수 있는 거죠. 자, 중의법은 하나의 표현에 두 가지 이상을 담는 표현 방법이래요. 시의 해석이 다양해지는 효과가 있다 하는데.